안녕하세요. 캣프렌즈 김집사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들 얼굴에 따라서 성묘시 예쁜 애들 특징들, 뭐 구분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뭐 제 개인적인 견해긴 한데, 사실 뭐 얼굴이 동그란 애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고양이스럽게 이렇게 뾰족스러운 얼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, 저희가 지금 얘기해드린 사항은 대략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좀 강아지스러운 인형 같은 얼굴을 찾는 기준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됐어? 고양이들 대부분 처음 딱 보실 때 눈을 제일 먼저 봐요. 그래서 이제 눈매 부분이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, 요 아이가 이제 눈매가 조금 치켜 올라가 있어요. 근데 요 녀석 같은 경우는 눈매가 이제 살짝 동그란 형태다 보니까 부드러운 느낌이 더 강하다고 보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애들 그 동공 확장도 차이도 있는데, 이 확장도는 뭐 애들마다 차이가 있어요. 애기 때부터 확장도가 되게 이렇게 크게 나오는 애들이 있고, 뭐 동공 확장도가 되게 작은 애들이 있는데, 이 부분은 이미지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옆에 이제 사진 이미지 보시면 애기들 같은 공간에서 같은 장소긴 한데 같은 아이예요. 이게 아침 저녁의 차이로 이 정도까지 동공 차이가 크게 나요. 그러니까 대부분 이 아래쪽 애기의 얼굴을 선호를 많이 하세요. 고양이들 대부분 일시적으로 눈 마주치고 아, 내 느낌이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, 뭐 애기들마다 항상 그 빛발광 광도 자체도 차이도 있고 애기들 그때 막 일어났을 때 얼굴 차이도 있기 때문에 뭐 한순간에 그 일 분의 얼굴로 그 아이의 외모를 판단하기는 조금 힘들긴 해요. 동공 부분으로는. 그리고 두 번째가 애기들 이제 강아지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찾고 싶어 하세요. 이제 요 녀석 같이 얼굴 형태 윤곽에 따른 차이도 있는데, 이 높이가 일이고 좌우가 이 대 일의 비율을 갖는 애들이 제일 선호하는 이런 호빵형 얼굴 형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애기 몸쪽 체형 같은 경우도 보시면 발 굵기라든지 몸통 굵기에 비례해서 머리 굵기하고 일자선을 이루는 애들이 성장 과정에서도 체형 변화도 거의 없는 편이고, 뭐 약간 이제 드워프 체형이라고 해가지고 발이 짧고 굵고 몸통도 짧고 굵고 머리도 큰 애들을 사람들이 제일 선호하는 고양이 쪽의 인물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뭐 사실 이제 장모 단모를 떠나가지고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예쁘기가 힘든데, 너무 인터넷에 이제 포토샵된 사진들에 너무 이렇게 눈이 현혹되셔가지고 요런 얼굴의 고양이를 찾기가 굉장히 생각보다 힘든 편이에요. 출산 확률도 되게 낮은 편이고. 그리고 이제 코 길이 부분으로 애기들 약간 이제 얼굴 시간이 지나면서 코가 빠지는 애들이 있고 이제 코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애들이 있는데, 어렸을 때부터 약간 이렇게 둥근 형태들이 많고 옆모습 봤을 때 코가 살짝 꺾임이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짧은 느낌 있는 애들이 성장 과정 시에도 얼굴 역변 자체가 없어요, 애들이. 그리고 뭐 무조건 머리가 크다고 예쁘게 크고 그런 건 아니고 뭐 전체 비율에 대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눈만 크다고 예쁜 고양이는 아니에요. 이제 뭐 모색이라든지 체형, 그리고 눈매 모양, 동공 확장도까지 거의 완벽한 애들이 되게 극악의 확률로 출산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제가 조언을 해드리자면, 제가 분양업을 하다 보면은 제일 문의가 많이 오는 게 blue bicolor, silver bicolor, 그리고 뭐 cream bicolor, 모색에 대한 집착을 되게 많이 하세요. 근데 사실 뭐 사람도 피부 색깔로 그 사람의 미모를 기준을 못 짓듯이 이제 뭐 눈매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체형이라든지 전체적인 구도가 중요한 거지, 어, 모색 자체가 어두워도 뭐 느낌 자체가 되게 좋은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분양 알아보실 때는 너무 색상에 의존하는 쪽의 분양은 저는 추천 안 드리는 편이에요. 어, 아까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 드리면 뭐 초반에 이야기했던 것 같이 사람들마다의 인물 기준은 틀려요. 뭐 제가 무조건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개인 견해에 대한 차이기 때문에 사실 모든 고양이가 다 예쁜 고양이지 뭐 저희가 말하는 이론에 대한 고양이가 완벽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. 이제 다음 영상 때는 저희가 분양했던 아이들 토대로 아기 때 사진이랑 그리고 성장 때 사진 비교해가지고 이제 성묘들 자료들도 저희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안녕 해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 이것도 같이.
뭐가?
구독, 좋아요 이렇게.
미쳤니? 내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?